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짜장면 먹고 싶어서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제 캐릭터는 이거로 할게요. 이걸 할게요. 제 캐릭터. 근데 바꿀 수도 있어요. 규칙, 맵 이탈 금지, 특정 블록 제외하고 부수기, 치트키나 버그 금지. 방송하실 분은 댓글 써주시고 방송 이름도 말해주세요. 뒤를 돌아보면 스토리. 제가 뭐야, 정말 제가 그 방송 댓글, 방송 이름 어디다 써놔야 될까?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자, 규칙은 뒤에 있으니까 뒤를 꼭 봐주세요. 봤고요. 스토리 시작. 내 이름은 오미. 방금 일어나서 그런지 배가 고프다. 짜장면이나 먹을까? 짜장면 집에 가야겠다. 틀리코치 따라가면 짜장면 집으로 가주세요. 잠깐. 아, 진짜 다른으로 해야겠다. 렌즈님 실시간 하나 보다.
제가 이름은 못 쓰는데 댓글도 좀 많이 그냥 영상만 올릴게. 영상만. 돼지다. 아이고, 돼지야. 안 돼, 들어가잖아. 돼지야, 너 다쳐. 짜장면 집에 다 왔다. 어서 가서 먹어야지. 주인 아저씨가 문을 잠갔네. 비상열쇠를 찾아야겠다. 주인 아저씨는 항상 비상열쇠를 땅속에 숨깁니다. 울타리 안에 있는 특정 땅을 파서 열쇠를 찾아 문을 따세요. 배달 안 됩니다. 흑개비 짜장면집. 여기 딱 봐도 여기 같아. 집이라서 시끄러워요. 야한 책. 짜장면 아저씨의 비밀을 알아봤다. 알아봐. 숙연들. 오, 여기. 그래서 짜장면 비상. 짭, 짭, 아, 됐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짜장면 주세요. 어이크, 미안. 오늘 지 재료가 다 떨어져서 미안하다. 그럼 뭐 먹는 거야? 너가 재료만 구해준다면 더 만들어줄 수 있어. 어떤 재료가 필요하나요? 콩, 밀가루, 춘장, 고기 이 네 가지가 필요해. 알았어요. 구해올게요. 재료 장소는 아저씨 상자에다 놔둔다. 그럼 수고 좀 해주렴.
감고에 정육점. 아저씨 고기 파시나? 돈은 통통에다 두고 가고 고기는 너가 알아서 가져가. 네, 엄청 같이 하네. 뭐야, 누가 파는 거야? 뭐야? 왜 주인 없지? 주인 없어요. 주인이 없어졌다고요. 그냥 가져가서 먹기. 아, 주인 없는데? 아, 주인이 이거 닭고기 아니고. 주인이 아까 그 주인인가 보다. 제작 개발. 충전 밀가루 공기차를 타고 가야 된다. 아, 야, 기차야! 아, 뭐야. 기차가 혼자 가버리네. 다시. 두 마리나. 기차야, 너 왜 혼자 갔었니? 나 먼저 개미 할머니 집에 가보자. 2017년 내 딸이 손녀를 낳았다. 응, 고마웠다. 예, 정말 자랑스럽다. 바로 골가르게 사랑으로 2000년 5월 내가 아끼는 지워져 있다. 뭐를 사가면 된다고 했지? 자, 밀가루.
뭐가 소리가 안 나? 그 컴퓨터가? 말도 안 돼.
콩공장으로 가볼까? 콩공장 열쇠를 사용해야겠지? 저 콩 좀 사러 왔는데요. 분명히 문을 잠갔는데 어떻게 들어왔냐? 짜장면 사장님 상자에 열쇠가 있다. 그 양반이 열쇠를 줘? 어쨌든. 콩 사러 왔다고? 직원들 주머니에서 가져가. 주머니가 왜 상자에 있지? 미안해요. 아, 다른 사람. 잠깐만. 나와야 될 것 같아. 이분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나오네. 아, 잠깐만요. 왜 아무도 안 나오나요? 자, 고기를 다 두고. 아이씨, 춘장 있나요? 춘장 있어. 이거 방금 사고. 고기, 당근, 춘장 있다. 춘장이, 응. 춘장이 이거구나. 돈 안 내고. 빨리 가자. 잠깐만요. 여기 뭐 써져 있나. 다 구매하셨으면 기차를 타시고 짜장면 집에 가주세요. 네. 닭이. 아이씨, 다 구해왔어요. 어홍. 그렇다면 주방에 가서 재료로 짜장면 만들어 보자꾸나. 어떻게? 뭐? 잠깐만. 어떻게 만들지?
어디다가요? 어디나요? 좀 깨야 되는데. 여기 깨겠습니다. 아, 나 가져갔나? 아닌데. 이거는 그냥 여기 깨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이 여기 깨야겠어요. 다시 되돌려 놓겠습니다. 나와 아저씨는 주방에 가서 내가 사온 재료를 짜장면을 만들어 먹었다. 물론 재료를 구해오느라 힘들었지만 고생한 만큼 짜장면이 맛있었다. 엔딩 행복. 안녕하세요. 제작자 오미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만든 메비 짜장면 너무 많고 발전과 후기 부탁드립니다. 우유 먹을까요? 아, 지금 배가 안 고파요. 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짜장면이 먹고 싶어를 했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 그럼 안녕. 빠이빠이.